오 놀라우신 사랑으로 내게 찾아온 생명의 빛, 나를 붙잡는 실패 자리 딛고 일어나 구원의 주를 외치리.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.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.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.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예수만이 내 생명. 오 놀라우신 사랑으로 내게 찾아온 위로의 빛, 나를 누르던 세상의 말들 떨쳐버리고 구원의 주를 외치리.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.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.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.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예수만이 내 생명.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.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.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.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예수만이 내 생명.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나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심이라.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쓸 때의 상황은 너무 안 좋았습니다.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힘들다고 고백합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목적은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. 이 세상은 곤고하고 근심된 일이 많아서 평안이 없지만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바랍니다. 이제 봄이 왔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의 때입니다. 따뜻한 날씨로 물이 녹으면서 다시 토지를, 토지를 적시며 언 땅에서 다시 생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겨울 동안 마른 나무에 물이 오르면서 꽃이 피고 잎이 올라옵니다. 봄은 스프링처럼 새롭게 튀어오르는 계절입니다. 일어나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 하나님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아니하는 분이십니다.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에게도, 사마리아 우물에서 사람을 만나기 싫어하는 한 여인에게도, 죽은 나사로에게도, 세리 삭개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다시 얻었습니다. 실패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다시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.